자, 다음으로 8장 반응형 웹 디자인 하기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여러분들이 미디어 query라는 것을 배울 건데요. 우리가 앞에서 float과 clear를 배우면서 제가 최근에 모바일 기기의 환경이 특히 스크린 크기가 많이 변화되면서 여러분들이 컨텐츠를 제작하는 이런 디자인 부분도 같이 변화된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그 float과 clear는 우리가 이제 레이아웃을 모바일 기기의 화면 크기에 맞춰서 자동으로 바꿔주지만 스타일 자체도 모바일 기기에 맞게끔 내가 원하는 스타일만 주고 싶을 때 어떻게 하느냐, 그럴 때 여러분들이 이 미디어 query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제가 이제 그림을 두 장을 캡처해 왔는데요. 하나는 이제 우리 여러분 데스크탑 PC에서 일반적으로 접속했을 때의 레이아웃과 그 다음에 이런 스마트폰 크기의 화면을 레이아웃으로 접속했을 때의 모습과 지금 이제 이 디자인이 좀 배치라든지 또는 디자인 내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바뀌어져 있죠. 이런 작업을 여러분들이 구현해내기 위해서는 미디어 query라는 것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실제로 그런 사례들을 한번 여러분들이 잘 보실 수 있는 좋은 사이트, 샘플 사이트가 있어서 소개를 하면 media queries라는 media query 다음에 점 찍고 es, 그래서 외우기도 쉽습니다. 그래서 여기 사이트에 다양한 이런 media query 예제들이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예제들을 한번 이렇게 쭉 보시고 선택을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런 예제 한번 클릭해 볼까요? 자, 그러면 그 사이트로 이렇게 이제 이동을 하게 되고요. 제가 이제 이 배치를 이렇게 움직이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스마트폰 크기에 맞는 레이아웃을 바뀐 걸 알 수가 있죠. 위쪽 상단에 메뉴도 바뀌었죠. 그리고 이걸 늘려주게 되면 그 다음에 메뉴가 점점 더 생기면서 이런 좀 더 넓은 화면 배치에 맞게끔 이렇게 레이아웃과 디자인 스타일이 바뀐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이런 작업들을 할 때 media query를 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media query가 어떤 내용인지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media query는 일단 그 media query에서 앞부분이 미디어라고 적혀 있듯이 다양한 매체에 맞게끔 스타일을 변화를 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오른쪽에 있는 것은 여러분들이 화면에서, 그러니까 데스크탑 PC라든지 또는 뭐 모바일 기기에서 이 브라우저 화면이 되겠고요. 왼쪽은 프린터, 우리가 보통 이제 오피스 같은 거 많이 쓰게 되면 프린트하기 전에 미리 보기 화면 많이 보시잖아요. 그 화면입니다. 그래서 이 왼쪽은 프린터의 어떤 미디어라고 볼 수 있고요. 오른쪽은 일반적인 브라우저의 화면이라고 볼 수 있는데 스타일을 좀 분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의 브라우저 같은 경우는 나눔 고딕을 표시하고요. 왼쪽에 프린터를 통해서 볼 경우는 나눔 명조를 사용하도록 이렇게 만든 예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같은 마크업으로 되어 있는 컨텐츠지만 이렇게 미디어의 종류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폰트 스타일을 바꿔서 지정을 해주게 되면 그 미디어 기기에 맞게끔 다른 서체가 표현될 수 있는 이런 사례가 가장 일반적인 형태의 media query를 사용한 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네이버 스타일 시트를 이용해서 반응형 웹 만들기라는 제목으로 제가 이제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이 부분은 이제 media query를 쓰는 방법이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가장 손쉬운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at이라고 그러죠. 흔히 그냥 골뱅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이 at 다음에 media screen, 그러니까 at 다음에 미디어라고 쓰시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제가 이제 미디어가 프린터도 있고 화면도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특히 이제 여러분들이 주로 media query를 쓰는 경우는 이런 브라우저 화면을 이용하기 때문에 스크린 미디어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t 쓰시고 미디어 쓴 다음에 이런 스크린 미디어를 이용해서 각 경우에 맞게끔 이제 스타일을 다르게 해주시면 되는데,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사례를 제가 하나 갖고 왔어요. 그래서 at media 쓰시고 그 다음에 이 화면 해상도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그 범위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최대 799픽셀까지는 내가 여기서 준 스타일을 보여주게 하고 싶다. 그럼 이렇게 지정하시면 되겠어요. max width 콜론 쓰고 799픽셀 이렇게 해주시면 1픽셀부터 799픽셀까지는 여기 있는 스타일이 지정이 되고요. 그 다음에 조금 이해를 돕기 위해서 데스크탑 PC부터 먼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스크탑 PC에서는 at media 쓰시고 그 다음에 min width 콜론 1024 픽셀 이렇게 적어주시면 최소 1024부터 그 이상까지는 여기 적혀있는 스타일 시트를 쓰겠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only screen의 의미는 여러분들 일반적인 이 데스크탑 PC 화면이나 또는 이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PC의 화면으로만 접속했을 때 나는 이 경우를 적용시키겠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 799 픽셀과 1024 픽셀 사이는 어떻게 되느냐, 이제 그런 걸 지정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min width 800 픽셀 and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max width 1023 픽셀 이렇게 해주시면 그럼 그 사이, 그러니까 800 픽셀부터 1023까지는 여기 적혀 있는 스타일을 주겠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중간에 있는 부분은 태블릿 PC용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뭐 800이 꼭 태블릿 PC용이 아니라 최근에는 이 스마트폰도 이제 이런 크기만큼 많이 해상도가 좋아졌죠. 그래서 여기 있는 건 이제 그냥 이제 제가 뭐 이렇게 샘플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거고, 실제로는 모바일 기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좀 더 이렇게 범위를 더 디테일하게 나누시고 또 DPI까지 주셔서 이제 이렇게 좀 더 고급적인 설정하실 수 있는데, 여기서 제가 이제 아주 간단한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이제 정리를 해본 겁니다.